송하의 부엌에서 만드는 오행의 맛, 건강해지는 음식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늘 기운을 담아 동글동글한 콩으로 만들어내는 마음 든든한 콩국수입니다. 대두콩은 오행의 빛깔 중에서 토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몸은 물론 마음까지도 편안하게 해줍니다. 속이 든든해야 마음도 여유가 생겨나는 이치입니다. 대두콩은 주로 단백질을 생성해주는 주 공급원으로 건강한 식재료입니다. 그래서 콩물에는 풍부한 단백질이 있지만 부족한 탄수화물 보충과 소화 흡수율을 높여주는 국수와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콩국수의 재료는 대두콩 1컵에 잣 3분의 1컵, 깨 3분의 1컵, 밑간하는 정도의 소금입니다. 대두콩은 두 쪽으로 이루어져서 음기에 해당합니다. 음기식품은 사람의 기운을 안정되게 해주고 호르몬 계통에 도움을 주는 작용을 합니다. 잣은 양기에 해당하며 불로장생의 식품입니다. 특유의 향미로 식욕을 돋구어 줍니다. 그래서 몸이 허해졌을 때 잣죽을 끓여 먹으면 좋습니다. 참깨 역시도 양기식품이며 셀레늄 같은 무기질 함량이 높고 불포화 지방산인 리놀레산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소금으로 밑간을 해두고 각자의 기호에 따라 간을 맞추시면 더욱 맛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제 콩국수를 만들기 위해서 콩물을 먼저 만들어야 하는데 단단한 콩을 불리려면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빨리 콩을 불리는 방법에는 요령이 있습니다. 콩에 물을 붓고 냄비 바닥이 따끈해질 때까지 불에 올려놓습니다. 냄비 바닥이 따끈해지면 불을 끄고 뚜껑을 덮어서 30분에서 40분 정도 기다립니다. 드디어 콩이 불은 모습이 보이시죠? 살짝 덜 불은 듯한 콩이지만 이 상태에서 다시 불에 올려서 끓이면 잘 삶아집니다. 콩국수에서 콩 국물 맛이 핵심인데 콩을 어느 정도 익혀야 하는지가 관건입니다. 너무 익히면 매지콩 냄새가 나고 덜 익히면 콩 비린내가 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수하고 고소한 콩국물을 내려면 콩 삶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우선 콩이 부글부글 끓으면 잠시 불을 꺼주고 온도가 떨어지면 다시 불을 켜서 부글부글 끓으면 불을 꺼주고 하는데 이것을 3번 정도 하시면 적당하게 콩이 삶아집니다. 이렇게 삶아진 콩은 깨끗이 닦아서 껍질을 제거합니다. 이 콩맛은 아주 고소하게 살강거립니다. 콩을 갈아야 할 순서입니다. 믹서볼에 삶은 콩과 잣, 깨, 그리고 소금을 넣고 물을 붓습니다. 혹시 땅콩이 있으면 껍질을 제거 후 함께 쓸 수 있습니다. 콩을 갈아서 그냥 먹을 수도 있지만 더 담백하고 부드러운 식감으로 먹으려면 고운 채로 걸러야 합니다. 갈은 콩을 걸러낼 고운 체와 콩물을 담을 그릇, 알뜰 주걱을 준비합니다. 믹서에 재료를 담아서 갈아진 콩물을 고운 체에 붓고 알뜰 주걱으로 저어가며 콩물을 걸러냅니다. 콩물을 고운 체에 거르고 나면 콩 비지가 남는데 이것을 다시 믹서에 넣고 물을 부어서 갈아줍니다. 이렇게 3번 정도 하고 나면 콩 비지가 줄어들어 이 정도가 남습니다. 다음으로 3번에 걸쳐서 걸러놓은 콩물을 합치면 고소하고 풍부한 향이 넘치는 콩물이 완성됩니다. 이제 콩물이 냉장고에 들어가야 하는데 뚜껑을 단단히 닫아야 콩물의 고소한 향이 유지됩니다. 오늘의 오행의 팁은 음식을 만들 때 5가지 색으로서 건강의 균형을 지킬 수 있습니다. 파란 생명의 색은 목기운이고 새콤한 맛입니다. 붉은 정열의 색은 화의 기운이며 쌉쌀한 맛입니다. 하얀 절제의 색은 금의 기운이고 매운맛입니다. 생명의 신비를 간직하고 있는 검정색은 수기운이고 짭짤한 맛입니다. 황색 토기운은 달달한 맛으로 오행이 5가지 색깔로 특징을 드러냅니다. 콩물로 완성된 콩국수 밥상은 단짠 양념의 미역줄기 볶음에 짠지 무침 반찬으로 곁들이면 더욱 맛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여름에는 냉 콩국수로, 겨울에는 따끈한 콩국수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마음 든든한 콩국수로 오늘은 행복하세요.